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
오늘도 시작해볼까요?
출발!
연습 많이 했어?
저는 사실 잘 못했어요.
왜?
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근데 하긴 했어요. 쪼개서 쪼개서 없는 시간을 쪼개서 쪼개서.
쪼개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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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라도 했으면 된 거지.
오늘은 근데 수업이
오늘은 정말 정말 재밌는 창의력 수업을 준비했어요.
창의력이요? 아, 그건 또 어떤 거죠?
뭘 만들어야 될 것 같지?
네.
아니야, 눈앞에서 너의 상상력을 발휘하면 돼.
예를 들어서 어떤 수업인 거예요?
아, 우리 첫 번째로 할 거는 바로 나비 잡기야. 나비 잡아본 적 있어?
매미랑 잠자리는 잘 잡았었거든요, 옛날에.
음.
나비는 안 잡아봤거든요?
그 느낌은 알아, 그러면? 나비의 촉감.
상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
음, 진짜 상상으로 해야 돼.
아,
근데 그것도 최대한 느끼려고, 보려고 노력을 해봐봐.
와, 아.
고! 너무 높이 갔어. 뭘 봤어, 방금?
뭐 본 것 같아요?
짝짓기 중.
한 마리 잡았다 놓치고 기다렸다가 좀 보다가 한 마리 또 다시 와서 얘네가 갑자기 짝짓기 해서 내가 아! 이렇게 하고 약간 나는 못하는데
진짜 미치겠다.
잤지? 잤지? 아주.
아 이게 좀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나도 너무 없고 약간 연기하려니까.
두 번째로 할 것은 바로 황금사과 따는 거야.
황금사과?
내가 황금사과를 준비했어.
근데 아 진짜요?
한번 따볼까? 고!
아,
황금양?
어, 아!
너 아까 뭐 만들고 있었어?
음. 잘 안 만들어지고 그게 사실은 잘 안 되는 건데 그냥 일단은 했거든요.
거짓 연기를 했네요.
자동형!
<laughs> 아니야, 막혀도 돼.
그런 거로 좀
너의 그 디테일함을 다 보여줘야 돼. 그리고 사과는 한 곳에 계속 있었어?
사과는 계속 한 곳에 있었는데
음, 그건 잘한 것 같아. 그리고 배우는 되게 예민한 직업이라서 피부로 온전히 다 느껴야 돼.
그리고 거짓 없이 그냥 진짜로 딱
음, 우리 이거 할 때 선서합니다 하고 할까? <laughs> 거짓 없이 연기할 것을 선서합니다.
그거
아쉬워? 한 번 더 할까?
없어요.
어떤 거 한 번 더 하고 싶어? 라면 좋아해?
라면 좋아하죠. 너무 좋아하죠.
라면 먹고 갈래? <laughs>
뭐라고요?
세상에서 제일 기쁜 건 라면 먹기.
해보니까 어땠어?
어, 진짜 오늘도 여김없이 어려웠어요.
음, 그리고 즉흥으로 내가 뭔가를 던져줘서, 제시어를 던져줘서 좀 많이 힘든 점도 있었을 거야. 생각지 못한 점.
음.
근데 너가 말한 건 현실이 돼, 어쨌든. 그걸 믿어야 돼.
아, 오늘 근데 살짝 좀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거짓 연기를 했다는 게, 근데 저는 진짜 짝짓기 이런 것도 잘, 저 잘 모르고 저는 그 황금사과 이런 욕심도 없고 잘 몰라요.
음.
저는.
피노키오인지 한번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저- 네.
다음 시간에 할 거는 바로 희, 노, 에, 락. 뭐야?
네? 기쁠희, 분노노, 사랑해, 라.
요 네 가지를 표현할 텐데 단어 제시어는 야, 너, 요 두 가지 단어로 한번 해볼게요. 다음 시간도 기대할게요.
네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안녕.